자, <laughs> 엄청난 그래픽이죠, 일단. 음, 엄청, 엄청난 그래픽이네. 새 게임, 게임 블록이 서버가 있는 거 보니까 온라인도 뭔가 되는 것 같고, 그냥 멀티플레이 정도만 되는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하프라이프 트레이닝 룸. 트레이닝 한번 해야 되나? 바로 해, 바로 해봐도 되겠죠, 여러분? 쉬움으로 할게요. 저 뭐 게임 이런 거 잘 못해서.
안녕하십니까. 블랙 메사 운송 시스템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한글.
이 자동 기차는 블랙메사 연구소 직원에게 안전과 편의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글 녹음까지 돼 있네요. 한글로. 어,
현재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여덟 시 사십일 분.
현재 상층 온도는 섭씨 삼십사 도입니다. 예상 최고 온도는 섭씨 사십 점 오 도입니다.
섭씨 사십 점 오 도?
블랙메사 연구소는 항상 쾌적한 섭씨 이십 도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우주인가? 음. 구십 년도대, 구십 년대 게임 치고 나쁘진 않네요.
이 기차는 삼 층 기숙사를 출발하여 시구역, 실험실 및 통제시설을 종착역으로 하는 기차입니다.
그래픽.
목적지가 시구역을 넘어서는 상급 보안 구역일 경우 구 번 구역 중앙운송 허브로 돌아가 상급 보안 기차를 타셔야 합니다.
자, 오른쪽 뭔가 흔들리고 있죠? 아, 이렇게 볼 수 있네?
망막 인식 출입 시스템에 신원 정보를 제출하지 않은 경우 블랙 메사 인사부서에 보고하여 수속을 마친 후에만 운송 시스템의 상급 보안 차량에 승차할 수 있습니다.
어? 움직일 수 있네? 상급 보안 차량에 승차할 수 있고, 씨알, 어, 십팔, 십구, 오픈 타이틀 쓰리.
블랙 메사 연구단지에서 일상적으로 취급하는 맹독성 물질 때문에 블랙 메사 운송 시스템 내에서 흡연, 식사 또는 음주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자, 뭔가 맹독성 물질이 있대요. 조심해야겠죠.
절대 손 또는 머리를 기차 밖으로 내밀지 마십시오.
기차 밖으로
정거장 플랫폼에 완전히 정차할 때까지 문을 열지 마십시오.
문을 열 방법도 없죠.
비상사태가 발생할 경우 승객은 자리에서 일어나지 말고 지시를 기다려야 합니다. 기차에서 내려야 할 경우 장애인이 먼저 대피해야 합니다. 전기가 흐르는 선로에 가까이 가지 마시고 비상정거장으로 이동하여 도움을 기다리십시오.
자, 항상 장애인과, 어, 여성 우선으로, 노약자 우선이죠. 핵이 있고요. 지구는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음, 뭐지? 연구소인가?
어, 디테일 좋아요. 레일 연결되죠. 이게 아까 천구백구십사 년 게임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상당히 괜찮네요. 타이틀 사 로딩.
알려드립니다. 블랙 메사 위험 코스 십 종 경기는 오늘 저녁 십구 시에 삼 층 시설에서 시작됩니다.
유형 코스 십 종 경기?
상급 보안 요원 준결승은 별도의 보안 기밀 방송으로 됩니다.
뭔가 내가 참, 참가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명심하십시오. 여러분의 체력은 여러분과 여러분 동료의 생명을 보호합니다.
자, 연구원 지나다니고 있고요.
블랙 메사 팀의 귀중한 일원이 될 만한 능력을 가진 친구나 친척이 있습니까? 물질 취급 부서와 저급 보안 출입 통제 부서에 현재 결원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블랙 메사 인사부서로 문의하십시오.
자, 로보트가 일을 하고 있고,
이론 물리학, 생물공학, 기타 하이테크 학문 분야의 배경을 가진 동료가 있으면 민간인 고용 부서로 문의하십시오.
고용부서로 문의하고, 자, 취업 지원까지.
블랙 메사 연구소는 동등 기회 보장 정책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마치 멘트가 영화 같네. 어?
모든 블랙 메사 직원에게 공지합니다. 정기적인 방사선 및 생물학적 위험 검사는 블랙 메사 연구소에서 고용 상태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필수 항목입니다. 소변 검사나 방사선 검사 일정에 따르지 않을 경우 해고의 근거가 됩니다. 근무 중 방사선 물질이나 기타 위험한 물질에 노출되었다고 생각할 경우 즉시 소속 방사선 안전요원에게 연락하십시오.
소변 검사 안 했다고 해고를 시켜? 자, 조세호드님 반갑습니다. 추천 부탁드릴게요.
안전하게 근무하십시오. 현명하게 근무하십시오. 여러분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자, 현명하게 근무하시고. 자, 어쨌든 뭔가 미래에 대한 어떤 연구시설이라든지 이런 기관 같은 그런 느낌이 상당히 듭니다.
잠시 후면 C구역 실험실 및 통제시설에 도착합니다.
약간 에스에프가 섞인 그런 느낌인데요. 문 열리겠죠?
자동문에서 뒤로 물러나 주시고 보안 요원이 여러분의 신원을 확인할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자, 보안요원 옵니다.
기차에서 내리기 전에 개인 소지품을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음, 이 친구는 오늘 오랜만이구만.
감사합니다. 안전하고 보람 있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보안요원 각이 엄청나게 잡...
안녕하십니까. 프리맨 씨 늦으신 것 같군요.
응? 늦었다고? 쏴버려요? 어떻게 쏴? 뭐 아무것도 없는데. 상당히 잘생겼습니다. 오, 길 비켜줘야겠죠? 멈추네. 눈빛이 약간 쉽지가 않은데?
진일일삼 님 반갑습니다. 두 명, 진일일삼 님이 두 명이네. 자, 문 열리, 문 열립니다. 옛날에 둠! 아, 컴퓨터로. 자, 컴퓨터도, 컴퓨터 계정, 다른 계정이면 추천도 부탁드리고. 옛날에 둠이라는 게임 있었는데, 둠 같은 게임이네, 이거. 아니, 화면 이게 너무 빨리 지나간다.